신입이, 어? 이게 얼마 전에 보험에 가입한 사람들 명단인데 보험 가입서가 반송돼서 우리가 보관하고 있다고 하면 분명히 개인정보를 알려줄 기다.
어?
그러니 전화해봐라.
예? 어, 여보세요? 그 얼마 전에 에프에프이 보험에 가입하신 하수오 고객님 맞으시죠? 그 저희가 보내드린 계약서가 반송이 돼가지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전 벌써 샵메일로 받았는데.
삽, 삽, 삽으로 메일을 받아요?
아니요, 샵메일이요, 샵.
사, 사, 삼, 사, 삼메일? 고, 고, 고객님 다, 다, 당황하셨어요?
야! 아, 니 돌았니? 이래가지고 밥 빌어먹고 살겠니? 내 하는 거 좀 잘 봐라.
예.
고객님, 마우스 대신 삽 들고 있어서 많이 놀라셨죠? 저희 직원이 잠깐 실수가 있었는데요. 계약서가 아니라 가입 증서가 반송돼서 저희가 보관 중입니다.
아니, 계약서든 가입증서든 전 벌써 샵메일 이용해서 그럴 일 없다니까요.
삽으로 메일을 받았는데 계약서를 저희가 보관하고 있어서 많이 놀라셨죠? 저도 메일로 보낸 문서가 가끔 반송돼서 많이 놀랐습니다. 일단 신원 확인을 위해서 주민번호 알려주시겠습니까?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칠팔공칠?
칠팔공칠
잠깐만. 발음 이상하잖아. 칠팔 공칠.
칠팔공칠.
아이, 뭐야 이거 사기잖아. 전화 끊어.
아, 이를 어찌하면 좋으니? 오늘도 한 건도 못했다.
아,
우리 사장이 알면 난리 날 텐데.
아, 근데 그 샵메일이 뭐예요?
샵메일은 공인전자 주소를 이용하여 안전하게 전자문서를 주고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샵메일을 이용하면 여러분의 전자문서가 언제, 누구에게 전달되었는지 정부가 확인해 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문서를 가장 간편하고 빠르게 그리고 안전하게 전달하는 방법, 샵메일입니다. 스마트한 여러분, 이제 샵메일의 혜택을 누려보세요.
신입이, 어. 니 빨리 샵메일 계정 만들어라.
응? 샵메일로 게장을 만들라고요?
계정, 계정,
게장, 게장.
게장 먹고 싶다.
아.